예수님!
오늘 예수님께서는 예루살렘의 이 층 방에 계십니다. 찬미 예수님 안녕하세요. 잘 지내셨어요? 어, 옆 사람에게 오늘 정말 행복하게 보이십니다. 혹은 오늘 정말 아름답게 보이십니다. 라고 인사를 한번 해보세요. 네. 오늘 예수님께서는 예루살렘에 계시는데 특히 장소가 이 층 방이에요. 우리가 그 이 층 방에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 굉장히 잘 알고 있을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먼저 예수님께서 머물고 계시는 그 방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예루살렘의 그 성 밖에 보면 남서쪽에 이렇게 시온산이 있어요. 그 시온산이 있는데 그 시온산 안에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과 함께 파스카 만찬을 지냈다라는 전승이 내려오고 있습니다. 이 전승이 진짜 이렇게 맞다면 이 시온산에서 성찬례, 성찬례 전례가 유래된 셈이죠. 그리고 그 이 층 방에서 뭔가 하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신 그 장소이다 이거입니다. 또 예수님께서 이제 부활하셨어요. 그리고 제자들에게 이렇게 나타나신 곳이 바로 이 이 층 방이다 이거이죠. 그리고 또, 어, 예수님께서 성천하셨어요. 그렇죠? 성천하시고 제자들이 다른 데 가지 않고 이 이 층 방에 모여 있었어요. 그리고 사도행전에서 보면 음, 이스카리오 유다가 죽었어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그 자리를 대신하기 위해서 누구를 뽑았죠? 제비를 뽑아서 사도 마티아를 뽑은 장소가 어디이다? 바로 이 이 층 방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또 하나 있어요. 아주 중요한 거. 그거는 바로 뭔가 하면 오순절에 그 이 층 방에 제자들이 있을 때 그게 뭐가 내렸어요? 성령이 내렸다. 이렇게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어, 다시 이렇게 요약을 해보면 그리스도교에서 아주 중요한 사건이 이곳에서 이루어졌다라는 것이죠. 바로 이곳에서 예수님께서 최후의 만찬을 하셨다. 그리고 부활하신 제자들을 이곳에서 만났다. 그리고 이곳에서 성령이 내렸다. 이거를 우리가 생각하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그 이 층 방에 이렇게 가잖아요. 이 층 방에 가면 두 개의 이름으로 이렇게 불려지고 있습니다. 하나는 최후의 만찬 경당 이렇게 불려지고 있어요. 또 하나는 성령 강림의 경당 이렇게 불려지고 있습니다. 제가 그곳에 갔었을 때 문이 잠겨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길을 조금 알고 있어가지고 제가 그 계단을 막 이제 원래는 이쪽 문인데 뒷문이 있어요. 제가 그걸 알고 있어가지고 뒷문 계단으로 막 올라가서 막 문을 두졌어요. 문 좀 열어주세요. 문 좀 열어주세요. 한국말로. <laughs> 그랬더니 소리가 안 나요. 그랬더니 저 밑에서 이제 보더니 막 내려오시라고 저보고 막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아니에요 이러면서 문 좀 열어주세요 또 막 이랬더니 저 안쪽에서 소리가 나왔어요. 그래서 그 다락방처럼 올라가는 그쪽에 문이 쫙 열려가지고 우리 모두가 거기에 올라가서 진짜 예수님께서 최후의 만찬을 하셨던 그 장소에서 저희들도 거룩하게 기도를 했던 곳이 생각이 납니다. 그런데 그 방에 이렇게 가보면 어, 여기에 문양이 돼 있는데 그 문양이 어떤 기둥에 펠리칸 아시죠? 그렇죠? 펠리칸 문양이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 펠리칸은 어, 기근이 들면 자기의 살과 피로 자기의 새끼를 이렇게 목이 살리면서 자기는 죽어가고 새끼들은 점점 점점 이렇게 살아가는 그게 바로 펠리칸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음, 예수님의 그 삶을 이 펠리칸으로 표현하는 게 참 잘 이렇게 맞아 들어갔다, 이거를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요, 음, 그동안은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때가 오지 않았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때가 오지 않았다. 그런데 이제는 예수님께서는 때가 다가왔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때는 무슨 때예요? 예수님께서 아버지께로 건너가실 그 때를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때는 아버지의 계획 안에서 결정됩니다. 예수님께서 정하시는 게 아니라 누가 정해요? 하느님 아버지께서 정하시는 것이죠. 그리고 이 때는 또 유다인들의 최대 축제인 파스카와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예수님께서는 그 일상의 사건들과 그 영역에서 떠나서 당신을 보내신, 당신을 보내신 아버지께로 돌아올 때가 되었다라는 것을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이때는 동시에 어, 당신의 모든 제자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보신, 표, 표현하십니다. 당신의 사람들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시죠. 그러면서 그들에게 그들에게 최고의 사랑을 보여줄 기회가 왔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끝까지, 당신의 목숨의 끝까지 어떻게 해요? 제자들을 사랑하십니다. 그 제자들은 바로 우리라고도 말할 수가 있죠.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온 마음을 다하여, 온 마음을 다하여 제자들을 사랑하셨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요한복음 십삼 장, 요한복음 십삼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를 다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셨나요? 네, 요한복음 십삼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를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파스카 축제가 시작되기 전 예수님께서는 이 세상에서 아버지께로 건너가실 때가 온 것을 아셨다. 그분께서는 이 세상에서 사랑하신 당신의 사람들을 끝까지 사랑하셨다. 만찬 때의 일이다. 악마가 이미 시몬 이스카리옷의 아들 유다의 마음속에 예수님을 팔아넘길 생각을 불어넣었다. 예수님께서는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당신 손에 내주셨다는 것을, 또 당신이 하느님에게서 나왔다가 하느님께 돌아간다는 것을 아시고 식탁에서 일어나시어 겉옷을 벗으시고 수건을 들어 허리에 두르셨다. 그리고 대야에 물을 부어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시고 허리에 두르신 수건으로 닦기 시작하셨다. 그렇게 하여 예수님께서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자 베드로가 주님, 주님께서 제 발을 씻으시렵니까? 하고 말하였다. 예수님께서는 내가 하는 일을 네가 지금은 알지 못하지만 나중에는 깨닫게 될 것이다 하고 대답하셨다. 그래도 베드로가 예수님께 제 발은 절대로 씻지 못하십니다 하니 예수님께서 그에게 대답하셨다. 내가 너를 씻어주지 않으면 너는 나와 함께 아무런 몫도 나누어 받지 못한다. 그러자 시몬 베드로가 예수님께 말하였다. 주님, 제 발만 아니라 손과 머리도 씻어주십시오.
네, 잘 읽으셨습니다. 어, 이제 예수님께서는 당신 제자들에게, 당신 제자들에게 첫째는 뭔가 하면 제자들의 발을 씻겨줌으로 인해서, 그리고 두 번째는 어, 마지막으로 제자들에게 말씀을 해줌으로 인해서, 그리고 세 번째는 수난과 부활, 수난과 부활을 통해서 끝까지 제자들을 사랑하시는 것을 알려주고 있죠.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조건 없이 사랑하시고 또 끝까지 또 죽음에 이르기까지 사랑을 하십니다. 그렇죠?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늘 암시하셨던 그때, 그때 아까 우리가 봤습니다. 그렇죠? 그때는 제자들에게, 제자들에게 보여주신 예수님의 사랑이 완성될 때다라는 것을 또 한번 말해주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오늘 이제 식탁에서 일어나셔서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시려고 또 우리 모두의, 우리 모두의 발을 씻어주기 위해서 최후의 만찬을 하시고 또 최후의 만찬에 우리도 함께 초대해 주셨습니다.
예수님 시대에서는 어, 집 밖을 나갔다 들어오면 당연히 뭘 해야 돼요? 발을 씻어야 했습니다. 왜냐하면 위생적인 이유가 우선이었어요. 당시에 유다인들은 이제 그 당시 예수님 당시에 샌들을 신고 다녔어요. 그리고 또 신발을 신고 다니지 않는 사람들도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런데 팔레스티나 이 땅은 먼지가 워낙 많은 그런 이제 곳이죠. 그래서 샌들을 신고 다닌다 이렇게 하면 맑은 날에는 먼지가 어떻게 돼 있어요? 온 발을 뒤덮어요. 그리고 비가 온다 이러면 막 진흙들이 여기 다 붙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또 생각해 보면 음, 사람이나 짐승이 이제 오물, 배설물이 있어요. 그렇죠? 그런데 이게 우리 지금처럼 잘 정리되어 있는 게 아니라 그게 막 길에 온통 이제 배설물들이 있다. 이걸 한번 생각해 보면 집에 들어왔다 그러면 당연히 발을 씻는 것은 우리가 뭐 알 수 있어요. 그런데 이럴 경우에 이제 손님이 오셨다 이렇게 하면 이제 손님이 오시면 당연히 이제 대야를 갖다 놓고 이제 발을 씻게끔 합니다. 그래서 그리고 또 주인이 돌아오면 이제 그 발 씻는 데가 있어서 발을 이렇게 올려놔요. 발을 이렇게 올려놓으면 이제 하인이 와서 발을 이렇게 닦아주는 게 있습니다. 그런데 이 발 닦아주는 것이 너무나도 비참한 그 비천한 일이기 때문에 하인들 중에서도 이 일을 하고 싶지 않다 이렇게 말하는 하인들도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 집이 가난해서 하인이 없는 그런 집도 있잖아요. 그렇죠? 그럼 이런 집들은 어떻게 하나? 이런 집들은 손님이 왔다 이러면 주인이 주인이 대야에다가 물을 뜨고 수건을 이렇게 해서 건네주면 손님이 스스로가 이제 발을 닦고 이렇게 식탁 안으로 들어옵니다. 그런데 손, 손님으로 이렇게 왔는데 발도 닦지 않고 식탁에 왔다? 있을 수 없는 일이라는 것을 우리가 여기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의 발을 씻어주는 것이 너무나도 이렇게 천한 일이기 때문에 발을 씻어준다 이 말과 노예 이 말은 동시에 사용할 수 있는 그 말이었습니다. 그런데 스승이신 예수님께서 지금 뭐예요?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예수님께서는 그냥 스승이 아니라 어떤 스승인가 하면 그분은 신적 존재이십니다. 그렇죠? 그리고 하나님의 아드님, 하나님의 아드님이신 그분께서 우리 인간의 발을 씻어주신다. 아, 누가 과연 씻을 수 있을까? 그렇죠? 그러면서 이제 예수님께서는 당신이 하나님의 아들로서, 하나님의 아들로서 이 세상에 오셨다가 다시 이제 아버지께로 돌아갈 때가 되었기 때문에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시면서 당신이 원하시는 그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시는 그 행위로서 예수님 자신이 이 세상에 왜 오셨는가에 대해서 또 알려주는 그 계기가 되는 거죠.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그 파견되신 그 이유는 죄의 노예에 있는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의 더러운 그 발을 씻어주는 그 행위로 인해서 당신이 십자가 죽음, 당신의 그 십자가 죽음을 통해서 우리의 죄를 완전하게 씻어주는 그 일을 하신다는 것이죠. 요한복음에 보면요, 음, 대화가 두 개 나와요. 하나는 예수님의 대화입니다. 또 하나는 예수님께 사형 언도를 내린 빌라도 총독 있잖아요. 로마 총독 그 빌라도의 그 대화가 있다. 이걸 우리가 어, 알 수 있어요. 아니 성경의 책에 보면 나오잖아요. 그렇죠? 자, 그런데 어, 예수님의 대화, 예수님의 대화는 그 구속적 죽음의 의미를 알려주는 대화이면서 봉사의 가르침을 알려주는 그 대화입니다. 그런데 빌라도의 대화, 빌라도의 대화는 아무 죄도 없는 예수님을 십자가 사형 언도를 내렸던, 그리고 그 책임은 본인이 지지 않겠다는 비급한 그 대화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 어, 만찬 자리에서 예수님께서 이제 일어나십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그 옷을 벗으시고, 그 옷을 벗으시고 수건을 여기에 이렇게 끼시고 난 뒤에, 아, 이제 뭐예요? 대야에 물을 들고 가까이 있는 제자에게 갑니다. 그리고 그 제자의 발을 이렇게 씻겨줍니다. 그런데 이제 베드로의 차례가 됐어요. 베드로의 차례가 됐는데 이 베드로는 예수님께서 자기 발을 이렇게 씻으려 하니까 갑자기 딱 이렇게 웅크립니다. 웅크리면서 하, 하는 말이 이렇죠. 주님, 주님께서 제 발을 씻으십니까? 이렇게 얘기해요. 그러면서 뭔가 하면 예수님께서 단순히 이렇게 베드로에게 봉사에 대한 가르침을 주기 위한 것이 아니라는 것을 우린 예수님의 행위를 통해서 알 수 있어요. 그런데 베드로는 지금 예수님의 그 뜻을 알아차리지 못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런데 이제 베드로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주 완강한 이제 반응을 보이죠. 제 발은 절대로 씻지 못합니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러면서 이 베드로는 부정을 가리키는 단어를 두 개나 사용해요. 그러면서 제 발은 절대로 씻지 못합니다 라고 소리를 이렇게 지릅니다. 세상에 두 쪽이 나도 절대로 할 수 없는 일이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죠. 우리가 이렇게 보면 아, 진짜 겸손한 행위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죠. 그런데 여기에서는 베드로는 겸손한 행위가 아닙니다. 어, 옛날에 우리나라에서도 스승과 제자의 사이가 그랬던 것처럼 어, 팔레스타인의 일 세기에도 뭔가 하면 스승이 걸어가면 제자가 앞질러 갈 수가 없었어요. 그리고 이제 스승이 앞에 가면 제자가 뒤에 가는데 그림자가 있어요. 그림자를 밟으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그 정도로 이제 스승을 존경하는 그 마음이 있습니다. 근데 만약 실수라도 이제 스승의 그림자를 밟았다 이렇게 하면 어떻게 해요? 이 스승을 굉장히 모욕하는 그 이제 행동으로 나오고 있죠.
그래서 베드로에게 스승 예수님께서 제자인 자기의 발을 씻어준다는 것은 결코 있을 수 없는 일이다. 이렇게 베드로는 생각을 했던 거죠. 다른 이유 하나는 예수님께서 이제 베드로의 발을 이렇게 씻겨주게 되면, 제가 여기 있어서 이렇게 안 보이는데 이제 씻겨주는 사람이 이렇게 머리를 숙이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상대방은 어떻게 해야 돼요? 발을 들어야 돼요. 그렇죠? 그런데 그 당시에 이런 우호적인 관계가 있는 데에서 발을 듣는다, 이건 있을 수가 없는 일이었습니다. 왜냐하면 너하고 나하고 굉장히 친한데 내가 이렇게 발을 든다 그러면 이 발로 너의 머리를 치겠다, 이 뜻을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베드로는 지금 예수님이 발을 씻으려고 얼굴을 이렇게 숙이니까 발을 든다, 이런 거는 상상도 할 수 없는 그 일이라는 것을 베드로가 이제 얘기를 하죠. 그러면서 이제 이 베드로가 겸손한가? 그건 아니라는 것입니다. 만약에 예수, 진짜 베드로가 겸손한 일이었다고 그러면 예수님께서 그냥 두었을 거예요. 베드로를 꾸짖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렇죠? 그러면 예수님께서 왜 베드로의 발을 이렇게 꼭 씻겨주려고 했는 건가? 우리가 그를 살펴보면 예수님께서 십삼 장 팔 절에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내가 너를 씻어주지 않으면 너는 나와 아무런 몫도 나누어 받지 못한다. 이 말씀을 하십니다. 어, 여기서 예수님께서 사용하신 단어 중에 하나가 몫 있어요. 그렇죠? 몫이 있는데 이거는 상속과 관련돼 있는 것이죠. 어, 이거를 구약에서 이렇게 보면 구약에서 이 단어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약속의 땅에 왔어요. 그렇죠? 약속의 땅에 와서 땅을 상속을 받습니다. 그런데 레위 지파만 빼고 모든 지파들이 하느님께서 나누어 주시는 그 몫을 상속으로 받아요. 기억나시죠? 여호수아에서. 그런데 신약 성경에서는 이것이 하느님 나라, 하느님 나라에서 구원을 상속받는 것과 같이 연결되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내가 너를 씻어주지 않는다면, 에서 이게 내가 나와요. 그렇죠? 여기서 내가 아주 중요합니다. 어, 예수님께서 베드로의 발을 씻어 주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베드로는 구원의 상속을 받을 수가 없다. 이걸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럼 그 구원의 상속이 구체적으로 어떤 것인가? 우리가 이제 한번 보면 어, 베드로가 이 세상에서, 이 세상에서 생명의 삶을 누리는 것, 그게 바로 구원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예수님이 계신 그 하늘나라, 하늘나라에 베드로가 함께 있을 수 있는 게 뭐예요? 바로 구원입니다. 또 주님이 누리시는 그 영광, 그 영광을 베드로도 함께 누리는 것이 바로 구원이죠.
끝으로는 뭔가 하면 베드로가 받게 될 그 몫은 하나님 아버지와 예수님께서 누릴 수 있는 그 사랑에 함께 동참하는 것, 이게 바로 뭔가 하면 구원이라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어, 예수님의 발 씻음을 통해서 베드로가 받게 될 몫은 영원한 생명, 영원한 생명이라는 것이죠. 내가 너를 씻어주지 않는다면, 이 말은 우리는 우리 스스로 죄를 씻어낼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우리 스스로가 죄를 씻어낼 수 없습니다. 우리의 죄는 오직 예수님에 의해서만 어떻게 돼요? 어, 씻겨지기 때문이죠. 예수님께서 베드로의 발을 씻지 못하게 하고 그대로 남아있으면 결과적으로 베드로는 어떻게 돼요? 구원을 받지 못하게 됩니다. 구원을 받을 수 없다는 것은 곧 예수님과 같은 몫을 받지 못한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제 예수님께서는 발을 다 씻어주시고 이제 제자들에게 또 마지막으로 유언을 이렇게 남기십니다. 그런데 그 유언의 말씀이 예수님께서 나를 사랑해야 된다 이런 말씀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나를 위해서 목숨을 바쳐야 한다 이런 말씀 하지 않아요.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당신이 지금 보여주셨던 그 사랑을 그대로 누구에게? 형제 자매에게, 형제 자매에게 이렇게 사랑을 실천하라 이 명령을 내리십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렇게 얘기해서 서로 사랑하여라. 모두를 사랑하여라 이게 아니고 뭐요? 서로 사랑하여라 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우리가 서로 사랑하는 그 모습을 보면서 아, 이곳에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는구나를 금방 알아볼 수 있게 하는 것, 그게 바로 서로 사랑하여라 이거이죠. 어, 나아가서 사람들이 이렇게 모여 있어요. 그렇죠? 그러면 아, 공동체는 저런 모습으로 살아야 되는구나라는 것을 볼 수 있게끔 하는 것, 이게 바로 예수님께서 서로 사랑하여라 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자기 욕심만 채우는 그 삶, 그리고 다른 사람을 짓밟고 홀로 우뚝 서는 그런 삶이 아닌 더불어 다 함께 같이 잘 살 수 있는 것, 그 아름다움을 배우게 하는 게 바로 서로 사랑하여라 라는 이 말씀입니다. 어, 우리 모두는 그 누구도 제외함 없이 모두 사랑을 필요로 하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렇죠? 자, 그래서 옆 사람을 한번 이렇게 쓰다듬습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네.
예수님의 유언처럼, 예수님의 유언처럼 어, 우리 모두 서로 사랑합시다. 그리고 예수 사랑은 하느님에게서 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사랑하는 이는 모두 하느님에게서 태어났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사랑하지 않는 사람은 하느님을 알지 못합니다. 왜? 하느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베드로의 발과 우리의 발을 깨끗하게 씻어주시면서 우리에게 사랑을 넘겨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 각자에게 예수님으로부터 넘겨받은 그 사랑을 실천하면서 살 수 있는 그 힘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나를 더 사랑하고 가족을 더 사랑하고 이웃을 더 사랑하고 나아가서는 예수님을 더 극진히 사랑할 수 있도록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유언을 남기셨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는 이제 곧 닥쳐올 그 수난과 죽음을 기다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도 예수님을 더 사랑하고 이웃을 더 사랑하고 가족을 더 사랑하고 그렇게 하는 결심을 이렇게 세우면서 손을 들어봅니다. 이렇게 손을 굳건하게 들고 세 번 외칩니다. 서로 사랑합시다. 서로 사랑합시다. 시작. 서로 사랑합시다. 서로 사랑합시다. 서로 사랑합시다. 자, 옆 사람 한번 사랑하면서 안아주고. 음. 자, 예수님을 사랑을 실천하는 그런 한 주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실 수 있겠죠? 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